예, 그 역선택 방지 장치로서 차별화된 보험 상품 이런 게 있는데요. 어, 이 보험 시장이 이것보다 더 어렵게 나올 수는 없어. 어, 더 어렵게 나올 수 없으니까, 어, 그 잠깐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런 것만 잠깐만 보고 앞에서 지금 보험 상품 굉장히 어려운 내용도 사실 했어요. 그 문제가 나와 있는데 몇 페이지라고? 삼백이십육 페이지. 삼백이십육 페이지. 문제 있죠? 화재보험에 가입하려는 사람들을 생각해보자. 편의상 이 사람들은 모두 이억 원 상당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 밑줄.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거와 똑같아요. 같은 이영환 선생님 문제니까. 화재 시 일억 원의 손실이 발생한다. 밑줄. 현재 파악된 바로는 화재 확률이 높은 타입과 H타입, 화재 확률이 낮은 타입 L타입이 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절반씩 있다. 화재 확률은 H타입의 화재 확률은 오 퍼센트고 L타입의 화재 확률은 삼 퍼센트다. 화재보험은 경쟁 시장이고 화, 화재보험 시장은 모든 사람들은 위험 기피자고요. 더블유 영 점 오 승 같은 효용함수를 갖고 있다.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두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값입니다. 영 점 오 앞으로 한번 튀어나올 것이고 지수에 마이너스 일인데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또 앞으로 튀어나오면 마이너스 영 점 이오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떤 더블유에서도 다 마이너스 값이지. 그래서 소득의 한계효용이 체감하는 소비자 아니고 위험 기피자, 위험 기피자. 지금 그걸 문제, 뭐, 문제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는 보험 가입자들의 타입에 대해서 완전한 정보, 동그라미, 완전 정보를 갖고 있다. 화재 발생 시 일억 원의 보험금을 받는다. 그럼 일억 원은 아까 뭐였어요? 화재 시 일억 원의 손실이 발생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일억 원의 보험금을 준다면 손실 전부를 커버해주는 보험이죠. 이런 보험을 무슨 보험이라 했다고? 완전보험. 완전보험. 이 보험에 가입하려는 경우 공정보험이 되기 위해서는 각각 얼마의 보험료가 책정돼야 되냐? 이 경우 보험시장 균형이 성립하냐? 완전정보의 보험시장 균형. 다 봤잖아요. 분리균형. 어? 완전정보의 경우는 보험시장에 분리된 형태로 균형이 성립한다. 그런데 공정보험료는 얼마냐? 뭐 쉽지. 공정보험료. 첫 번째 뭐의 공정보험료는 I equal 피씨니까. I equal 피씨야. 그래서 이게 지금 보험 가입자가 H타입도 있고 L타입도 있는데 H타입과 L타입이 H타입의 사고 확률은 오 퍼센트네요. L타입의 사고 확률은 삼 퍼센트네. 그리고 coverage는 보험금은 얼마라고 했어요? 일억? 그럼 뭐 너무 쉽잖아. 요 H타입의 공정, H타입의 뭐요? 공정보험료는 영 점 영오, 오 퍼센트 곱하기 뭐예요? 일억. 얼마예요? 오백만 원. 여기 삼, L타입은, L타입의 공정보험료는 뭐예요? 영 점 영삼 곱하기 일억. 뭐지? 삼백만 원. 그리고 분리된 상태로 균형이 성립한다. 뭐 이랬잖아요. 이건 뭐 그리지 마세요. 분리된 상태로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는데 어디를 선택한다고? 이거 선택한다고. 이거요. 이거 선택해. 분리균형. 파레토 효율적이다. 다 했어. 그럼 문제 쉬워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보험 가입자들은 자신의 타입은 알지만 완전 정보 밑줄. 보험 가입자는 완전 정보지만 보험회사는 평균밖에 모른다. 평균 화재 확률밖에 모른다. 이 경우 공정보험이 되기 위해서는 보험료가 얼마가 돼야 되냐. 시장에 오 퍼센트의 화재 확률을 가진 애가 절반 있고 삼 퍼센트 화재 확률을 가진 애가 절반 있어. 그러면 평균은 뭐예요? 사 퍼센트지 뭐. 사 퍼센트. 어? 공정보험료 얼마예요? 영 점 영사 곱하기 일억 사백만 원이지. 쉽고 그거는 보험시장의 균형이 성립하냐? 옆에 써요. 비대칭 정보하에서 비대칭 정보하에서 단일한 보험 상품을 통한 공동균형은 성립할 수 없음이 입증되어 있다. 비대칭 정보 상황에서 하나의 보험 상품, 단일한 보험 상품을 가지고 공동균형은 성립할 수 없음이 입증되어 있다. 균형 성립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다 봤어 앞에서. 삼 번이 이게 문제인데요. H타입과 L타입을 구분할 수 없는 보험시장, 보험회사. 구분할 수 없으니까 이제 정보가 부족하니까 이제 걸러내려고 하겠죠. 얘가 H타입인지 L타입인지 걸러내려고 해. 두 가지 보험 상품을 줬는데 자 보세요. A타입의 보험은 기초공제액이 디원이다. 기초공제가 뭐야 도대체 또. 기초공제라는 것은 보험 사고가 났을 때 일정한 금액, 보험 금액에 대해서는 보험 가입자에게 책임을 떠넘깁니다.
기초공제. 예를 들어서 보험사고가, 자동차 사고가 났어. 그랬더니 사고에 대해서 뒤처리를 다 해봤더니 천만 원이 나왔네. 사고 수습해봤더니 이백만 원까지는 네가 내라. 이런 식의 기초공제가 있다. 이거 기초공제가. 근데 우리나라 화재, 화재보험에는 이런, 어, 기초공제가 있는 보험 상품이 없대네요. 그런데 이제, 어, 영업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영업배상 책임보험. 이 영업배상 책임보험에는 고의 중과실일 때, 고의 중과실일 때 일정 부분의 보험가입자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조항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났는데요. 이 보험가입자가 고의로 중과실로, 어, 이 보험사고가 났어. 그러면 일정 부분을 누구에게 떠넘긴다? 보험가입자에게 떠넘겨. 이게 자기부담금 있는 것과 또 기초공제 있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기초공제액이 디 원 있는 것과 A타입 보험이에요. B는 기초공제가 없는 보험 상품이야. 내가 사고 확률을 굉장히 사고를 낼 확률이 높아. 그러면 A타입 보험 좋아할까요? B타입 보험 좋아할까요? 사고 나면 너 일부 떠나. 그런데 나는 사고 확, 사고를 낼 확률이 높아. 그러면 이 기초공제액이 있는 거 싫어하겠죠? 없는 걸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초공제액이 영인 것이 H타입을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사고 낼 가능성이 높은데 사고 내면 네가, 네가 책임져라. 이거 싫어하겠, 싫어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기초공제액이 디 원인 이런 기초공제가 있는 상품은 L타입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L타입을 대상으로 해. L타입은 사고를 낼 확률이 낮아. 어, 그런데 어쩌다가 사고가 나면 내가 책임을 져야 돼. 리스크를 내가 떠안아. 그럼 이런 보험 상품을 선택하게 하려면 보험료를 똑같은 보험료 내라 그러면 이거 선택하겠어요? 그렇지 않겠죠? 선택 안 할 거 아니야. 나는 사고 확률도 낮은데 나중에 사고 어쩌다가 한번 나. 그런데 그걸 내가 책임져야 돼. 그럼 이런 보험 상품을 누가 선택하겠어요? 안 하지. 그러니까 기초공제액이 있는 이런 보험 상품은 보통 보험료가 쌉니다. 보험료가 싸. 그래서 L타입을 대상으로 한 것이다. 자, 기초공제액이 있다는 것은 리스크를 일부 보험 가입자에게 떠넘기니까 완전 보험이에요? 부분 보험이에요? 위험을 다 커버해 주는 게 완전 보험이라 했어. 무위험 선상에 있는 보험이 완전 보험이라 했어요. 기초공제액이 있으면 완전 보험이에요? 아니죠. 왜? 자신의 위험을 일부 보험회사가 누구에게 떠넘겼으니까, 보험가입자에게 떠넘겼으니까. 이게 그래서 첫 번째 기초공제액이 있는 상품은 부분보험입니다. 부분보험.
그 다음에 기초공제액 영인 이런 상품은 완전보험이에요. 풀 커버된 완전보험이다. 뭐 이런 상품들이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 일단 알아두시고, 결론은 이렇게 차별화된 보험 상품을 통해서 분리균형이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험회사가 스크린하는 제도인데, 이거 구체적인 내용들은 안 하겠습니다. 괜히 뭐 여러분 이제 마지막 날인데 스트레스만 줄 이유가 없죠. 지금 충분히 스트레스 받았다 이건가? 그 정도 하겠습니다. 보험, 보험시장 그 정도 하고, 거기 역선택은 그렇게 하고, 도덕적 해이 문제 한두 가지만 좀 체크를 하면 삼백십팔 페이지, 삼백십팔 페이지 본인 대리인 문제 개념에 감추어진 특성이 아니라 감추어진 행동이죠. 이 비대칭 정보 상황에서 밑줄 긋시다. 본인의 목적 함수와 대리인의 목적 함수의 불일치성 때문에 누가 대리인이 누구의 입장에서 볼 때, 본인의 입장에서 볼 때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하면 이게 주인 대리인 혹은 도덕적 해이 이런 문제라고 말한다. 본인, 본인 대리인 문제의 특징의 첫 번째, 계약관계의 한 당사자 대리인이 다른 쪽 당사자, 어, 본인의 경제적 후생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행동을 취한다. 히든 액션. 두 번째, 주인이 대리인이 취한 행동을 잘 감시 관찰할 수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감시 관찰할 수가 없다. 근로자가 열심히 일하는지 어쩌는지 주인이 잘 모른다 이것이. 어? 본인과 대리인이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갖고 있다. 밑줄. 이해관계가 똑같으면 대리인이 당연히 항상 하는 행동이 주인의 목적 함수에 부합하겠죠. 아무 문제가 없겠지. 다른 이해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완전 정보와의 계약 아무런 문제가 없다. 별표. 두 번째는 본인 대리인 문제가 존재하는 계약. 감추어진 행동 때문에 최선의 해결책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차선의 해결책을 추구한다. 밑줄. 그 이유는 한마디로 위험 분담, risk sharing 이렇게 말하고, risk sharing, 위험 분담. 그 다음에 유인, 인센티브 디자인, 이것과의 상충관계 때문에 차선의 해결책을 추구할 수밖에 없고 차선의 해결책도 달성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이게 주인 대리인 문제에서 이제 핵심인 게 이제 어, 고용계약인데요. 고용계약. 예를 들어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과와 아무런 상관이 없이 너 월 삼백만 원 급료를 줄게. 어? 경기가 호황이 오든 불황이 오든 너는 일 년 동안 계속 월 삼백만 원이야. 이러면 얘가 열심히 일할 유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열심히 일 안 해도 열심히 일해도 무조건 이 계약 기간 동안에는 삼백만 원을 내가 매월 꼬박꼬박 받아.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면 무슨 비용이 든다고? 이건 윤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경제적인 문제지. 열심히 일하면 경제적 비용이 든다고. 어? 그렇기 때문에 최선의 선택은 뭐예요?
적당히 일하면서 삼백만 원씩 받는 거야. 따라서 성과와 연계되어 있지 않는 성과와 독립적인 고정급여는 뭐가 없어? 인센티브 기능이 없어요. 인센티브가 없어. 열심히 일할 유인이 없어. 그 두 개 중에 인센티브 기능이 없다. 근데 뭐는 있어요? 앞에 최적의 위험 분담은 달성해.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최적의 위험 분담은 위험을 나누는 거죠? 아니라 그랬습니다. 위험을 나누는 게 아니고 위험을 누가 다 기업이 다 떠안고 고정급을 준다는 것은 불황이 오든 호황이 오든 상관없이 고정급을 준다는 것은 위험은 누가 다 떠안는 거야? 기업이 다 떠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험을 전가하지 않으면 최적의 위험 분담이에요. 위험을 전가하지 않으면 최적의 위험 분담이다. 근로자에게. 그래서 성과와 독립된 고정급여는 최적의 위험 분담은 달성하지만 뭐가 안 된다고? 인센티브 기능이 없어. 두 번째, 성과와 연계된 성과급이 있습니다. 성과급. 자, 경기가 호황 불황이 올 수 있어. 그런데 경기가 호황, 경기도 좋고 너도 열심히 일했어. 그러면 굉장히 많은 성과급을 주고, 너는 열심히 일했지만 경기가 나빠서 성과가 별로 안 났다. 그러면 성과급에 낮은 급여를 준다. 뭐 이렇게 한다면 이게 성과와 연계된 거예요. 자기가 열심히 일해도 어떨 수가 있어? 불황이 와버리면 낮은 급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리스크를 누구에게 떠넘긴 거예요? 근로자에게 떠넘긴 것입니다. 그렇지만 얘가 호황은 왔는데 적당히 일했어. 그럼 성과가 안 날 거 아니에요? 자기가 한 만큼의 급료를 받을 수 있는데 성과와 연계된 이 성과급은 무슨 기능이 있어요? 인센티브 기능이 있습니다. 경기가 호황이 오더라도 얘가 적당히 일해하면 성과가 안 날 거기 때문에 좋은 급료를 받을 수가 없어, 높은 급료를. 어. 그렇지만 성과와 연계시켜 놨기 때문에요. 뭐가 있어? 리스크를 떠넘긴 거야. 리스크를 떠넘긴 거야. 인센티브 디자인은 기능이 있지만, 인센티브 기능은 있지만 리스크를 떠넘긴 거니까 최적의 위험 분담은 달성하지 못합니다. 항상 주인 대리 문제에서는 이 두 가지의 서로 상충적인 문제가 생긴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first best solution은 불가능하다. 최선의 해결책은 불가능해. 그러면 대리인에 대한 적절한 보상 계획은 어떤 보상 계획이냐? 첫 번째, 참여 제약을 충족시켜야 된다. 내가 다른 회사에 가서 받은 급료는 줘야지. 그래야 여기 참여할 수 있죠. 두 번째는요, 유인 성립 제약. 거기다 별표.
아까 자기 선택 제약은 역선택에서 나왔습니다. 유인 성립 제약은 어디 나와 지금? 도덕적 해이에 나와요. 이 주소를 못 찾으면 안 돼. 유인 성립 제약은 대리인이 본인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자기 자신의 효용도 가장 큰 거. 사실은 나, 내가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그게 주인에게도 좋다 이 말이야. 그런 경우 이게 유인 성립 제약을 충족시킨다 말합니다. 그 보험시장에서 도덕적 해이 문제가 나와 있는데 한계 비용이 일정하다고 하고요. 그 에스엠비와 피엠비가 같은 상태에 그 노력 수준이 선택해서 그 위에 보험이 없는 경우 동그라미. 아무런 보험이 없으면 보험 계약을 하기 전에 열심히 사고 예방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내가 화재 보험에 전혀 가입하지 않았어. 그러면 화재가 안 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지. 어? 소화기도 갖다 놓고, 어? 불 안 나게 조심도 하고, 가스 밸브도 잘 담, 잠고 뭐 열심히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보험에 딱 가입했어. 그 보험 가입했을 때 만약에 완전한 리스크를 다 떠넘긴 완전 보험이라고 한다면 그 리스크는 누가 다, 보험회사가 다 책임져 질 거니까 나는 적당히 이제 화재 예방 노력을 적당히 해도 되죠. 아예 안 할 수도 있나요? 아예 안 할 수도 있어. 왜? 리스크를 다 보험회사가 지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오른쪽처럼요. 보험이 있는 경우 내가 화재 예방 노력을 했을 때, 사고 예방 노력을 했을 때 누리는 그 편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방으로 떨어질 것이고 그 R star에서 R prime으로 화살표하고 노력 수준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사고 예방 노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 사고 예방 노력에 따른 편익이 줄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보험회사의 대응이 있습니다. 공동보험, 뭐 초기 공제제도 뭐 이런 것들이 있어. 어, 거기까지 하고요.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 정도만 하고 어, 잠깐 한 오 분 쉬고요. 한 오 분 쉬고 어, 오늘 책을 가져오셨죠? 개방 미시 부분을 좀 하겠습니다. 오 분 쉬겠습니다.